안녕하십니까. 교남 김영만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한글 궁체, 정자, 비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얼굴은 안 나오지만은 참 여기다 대고서 말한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글 서예는 정교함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다 써놓고 나서 부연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제 다 썼습니다. 숨도 함부로 쉴 수가 없겠죠. 단전호흡 아주 그만입니다. 자, 일단 이제 써놨으니까 이제 비읍의 조형이 어떻게 돼 있나부터 알아볼게요. 비읍자는 보통 앞에 나와 있는 이 획과 뒤에 나와 있는 이 획의 편차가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있냐? 앞에 거는 작고 가늘게 쓰시면 되고요. 뒤에 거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왼쪽보다 오른쪽이 올라갔죠. 그러면은 올라간 상태에서 얘도 같이 이렇게 올라간 형태를 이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형태라고 일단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같은 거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크고 굵게 쓰는 게 좋겠다. 자, 조금 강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돼요. 앞에 게 작고 가늘고 뒤에 게 크고 굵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앞에 미음에서 봤듯이 이렇게 했을 때 요 안에 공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거의 정사각형을 이루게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론과 실기는 굉장한 편차가 있습니다. 실기가 잘 안 되죠. 그렇게 했을 때 요 안에가 거의 정사각형을 이루는 게 그래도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쓰다 보면 자꾸 이렇게 안에가 세로로 이렇게 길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걸 적용하게 되면은 거의 정사각형을 안에가 그런 모양을 만들자. 그랬을 때 위의 간격과 가운데 간격이 이렇게 거의 균등화 비슷하게 맞추시면 돼요. 자, 이제 이쪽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끝에다가 이렇게 찍어주고 바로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다시 점을 찍어주면은 여기가 거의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뭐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가장 이상적인 거를 찾자, 이상적인 조형성을 찾자 해서 이런 기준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고민되는 게 점을 얼마큼 띄어야 되냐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하게 갔을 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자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보통 우리가 칸을 운용할 때 다 네 칸이 일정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쓰느냐, 글씨의 모양이, 그러니까 글씨가 어떤 형태를 이루에 따라서 자음의 크기도 조금씩 달리 해야 된다. 이런 좀 세밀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성법은 보통 이렇게 칸이 주어져 있을 때 중심, 아래 위 중심에서 자음이 위치하면 좋다. 왜 그러냐면 위와 아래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눈으로 그어봅니다. 그러면은 각도가 나오겠죠. 그랬을 때 얘가 중간에 위치하는 게 모음을 쓸 때 위아래 비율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격은, 자음과 모음의 간격은 100% 1대1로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안에 공간 정도는 떨어뜨려 쓰는 게 조형성에서 훨씬 더 유리하다. 하다 보면 자꾸 붙어져요. 이거보다 더 붙어지면은 굉장히 좀 답답함을 느끼겠죠. 그리고 자, 여기 바, 뱌 이런 거 쓸 때 비읍과 이 오, 요로 들어갈 때는 좀 크게 쓰는 게 더 좋아요. 자, 고문이나 이런 거 이제 나중에 연구하실 때 보면은 굉장히 그 자음이, 비읍 자음이 크다라는 걸 알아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비슷하게 이렇게 맞추시고요. 여기까지 뭐 간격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나눴을 때 뭐 비슷하게 안에 공간을 맞춰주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작게 쓰는 것보다 좀 크게 쓰는 게 좋다. 그리고 모음에 대해서 모음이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이렇게 온 상태에서 이 획이 많이 길어질 수 있어요. 많이 길어지게 되면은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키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키를 잴 때 이 끝서부터 이 끝까지 잽니다. 그럼 다른 글자에 비해서 더 엄청 커진다는 결론이 나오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많이 길지 않게 쓰는 게 요령일 것 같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요 공간에 대한 거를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가로로 획이 있는 거는 일정하게 이렇게 해서 균등하게 잡아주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전에 왔을 때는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 글씨가 너무 방만해지거나 조형성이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으니까는 이런 경우는 조금 좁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붓자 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이런 개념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자음의 크기를 초성, 중성, 종성이 나왔을 때 어떤 비율로 맞춰주냐에 따라서 조형성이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위에를 조금 작게 쓰고 아래를 좀 크게 썼죠. 안정성 때문에 제 나름대로 그렇게 쓴 거고요. 자, 이제 자, 한글 서예는 디테일에 있다. 굉장히 강조해 드립니다. 자, 그럼 어떤 부분의 디테일이 살아야 되냐? 여기 좀 번졌네요. 요거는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이 획이 이렇게 나왔을 때 요 끝나는 부분에 요 지금 이 획, 이 획입니다. 끝에 부분이 아슬아슬하게 닿아서 요 공간을 살려주는 거예요. 굉장히 정교해야 되겠죠? 이렇게 붙는 듯 안 붙는 듯 이런 부분. 자, 계속 강조드립니다. 미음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얘기했죠? 여기 살아주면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받아요. 자, 이런 부분. 근데 쓰다 보면 번져서 좀 이렇게 없어지는 부분도 있지만은 먹을 좀 잘 갈아서 쓰시면은 그런 부분까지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정된 칸이 있잖아요. 이렇게 칸을 정해놓고 쓰실 때, 물론 다 이제 한글 같은 경우는 세로로 쓰지만은 획이 적은 게 있고 초성, 중성, 종성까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일률적으로 글씨 크기를 똑같이 컴퓨터 폰트 마냥 맞추는 이런 경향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프린트에서 인쇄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예술성이 많이 좀 떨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큰 장 크게 쓰고 작은 장 작게 쓰고, 그리고 자음, 같은 자음이라도 글씨의 형태에 따라서 크기를 달리하는 거, 이런 것까지 좀 세심하게 봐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자, 이제 미음에 이어서 비읍까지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되도록이면 이론과 실제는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너무 이론에 치우치시게 되면은 실기에 굉장히 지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본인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비읍에 대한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 획을 가지고 얘기할 때 나는 머리 부분을 짧게 하는 게 좋아. 난 좀 길게 하는 게 좋아. 그리고 각도도 좁히느냐 넓히느냐, 여기 요 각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의 그런 취향에 따라서 이제 글씨체가 완성돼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건 이제 본인들이 하나하나 연구하시면서 체크해 보시면은 똑같은 한글이라도 본인에 맞는 개성 있는 글씨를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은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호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